예배를 디자인하라. 이천이십사 년 예배 디자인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관람자, 참여자, 뒷자리, 앞자리, 지루함, 역동적. 세미한교회 예배를 온 성도가 함께 디자인합니다. 첫 번째, 기도로 디자인하라. 두 번째, 대체불가 예배자로 디자인하라. 세 번째, 다음 세대를 위해 디자인하라. 네 번째, 열방을 위해 디자인하라. 기도하고 결단하고 참여하고 헌신하여 세미한교회 온 성도가 함께 디자인하는 예배, 예배를 디자인하라. 어떻게? 하나, 매일 여러분이 드릴 한 주의 예배, 주일 예배, 금요 성령 집회, 목장 예배를 위해 기도로 예배를 디자인해주세요. 둘, 올 한해 W, Worshiping Church 예배의 해인 만큼 공예배를 백 퍼센트 현장 예배로 드리고 대체 불가능한 예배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대체 불가능한 예배를 디자인해주세요. 셋, 다음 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교사로 자원해주시고 특별히 엠지세대가 교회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올 수 있는 예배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는 다음 세대를 위한 예배를 디자인해주세요. 넷, 세계, 미국, 한국, 세미한의 비전에 맞춰 그야말로 열방에 퍼져나가는 세미한 교회 미디어 영상 예배와 설교를 위해 영상과 음향 시설들을 업그레이드하는 열방을 향한 미디어 선교사로 예배를 디자인해주세요. 이와 같은 참여 방법으로 예배를 디자인하시는 세미한의 예배 디자이너들 되시길 축복합니다.